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우리 하이젠알앤엠 정말 이제 로봇 관련주다, 대장주다 표현해도 될 정도의 이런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상장하고 딱 자, 반년 동안 어, 정말 힘숨 찜주식이었죠. 힘을 딱 숨겨놓고 새해 시작과 함께 자, 진짜 이런 진짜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데, 자, 신규 상장주 프리미엄까지 붙어서 정말 이런 신고가 랠리 이어주고 있잖아요. 자, 추가로 이렇게 장대 양봉까지 뽑으면서 마무리를 해준 만큼 다음 흐름 역시 너무나도 이 기대되는 종목, 과연 이 뜨거운 상승 흐름에 내가 올라타도 될지, 자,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이 기준선 잡기가 굉장히 어려운 만큼 이 목표가 과연 얼마로 잡고 대응해야 할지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하이젠알앤엠 보시면요, 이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정말 앞다퉈서 이 휴머노이드, 자, 로봇 경쟁에 뛰어들면서 이 로봇 관련주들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시점이에요. 정말 글로벌적으로 이 미래 먹거리로 낙점하고 뭐 투자라든지 뭐 엠앤에이 같은 것도 굉장히 활발해지고 있는 시장인데, 특히나 이 엔비디아가 자, 휴머노이드 로봇 어, 소형 컴퓨터 이 잭슨 토르를 출시한다는 이슈, 여기에 이 삼성전자도 자, 로봇 시장 집중해서 키우겠다는 발표가 정말로 엄청난 시너지를 만들어내면서 이 관련주들 정말 엄청난 수혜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특히나 이 삼성전자가 지분을 투자한 기업들, 특히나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엄청난 상승폭을 만들어냈는데, 자, 우리 이 하이젠 알앤엠도 자, 제이의 로보틱스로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이거 올라설 수 있는 모멘텀 정말 충분하거든요. 자, 엘지전자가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설립된 자율 로봇 어, 관련주 자율, 어, 자율주행 로봇 기업인 이 베어로보틱스를 자회사로 딱 편입을 하면서 이 엘지 로봇 관련주들 시장에서 굉장히 새롭게 부각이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 하이젠알앤엠, 이 엘지 쪽 로봇 관련해서는 정말 최대, 최대 수혜주잖아요. 애초에 이 엘지전자 모터 사업부에서 시작을 해서 독립법인으로 분리된 회사가 바로 이 하이젠 알앤엠이다. 자, 이렇게 재료적으로도 너무 매력적인 이런 하이젠 알앤엠인데, 자, 신규 상장 딱 하고 반년 동안 힘을 숨겨뒀어요. 자, 이게 보통 신규 상장 종목은 보호예수 물량이 잡혀 있어요. 그거에 대한 이 overhang 우려가 항상 자, 수급적 악재로, 악재로 도사리고 있습니다. 근데 상장 이렇게 딱 반년이 지나가면서 뭐 일 개월, 삼 개월, 자, 육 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 이제 다 확실하게 시장에서 소화가 됐다는 거죠. 이제 육 개월짜리 물량 해제 시점이 딱 나오면서 조정 나오다가 곧바로 곧바로 이 자리에서 그냥 소화해버리고 미친 폭등까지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급상으로도 굉장히 좋은 흐름에다가 자, 이 종목 공모가 칠천 원이에요, 여러분들. 이때 잠깐 깼거든요. 칠천 원을 상장 이래 계속 유지해주다가 이때 칠천 원을 깨자마자 곧바로 저점 매수세 바로 들어오면서 이런 식으로 쫙 올려내 버린다는 거. 자, 이런 게 정말 좋은 종목이고, 좀 우리나라 이 아이피씨오 어, 시장도 좀 건강하려면 자, 이런 종목들만 좀 상장을 해가지고 어, 적절한 공모가로 잘 상장했으면 좋겠어요. 뭐 상장할 때만 어, 투자금 최대한 모으려고 공모가 뭐 뻥튀기 하려고 기업 공개 막 현란하게 하고 과하게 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장시킨 다음에 그 뒤에는 이렇게 나몰라라는 기업들 너무나도 많죠. 그러니까 대부분 상장 초기에 뭐 따블이니 따따블이니 자, 이런 초단타 물량만 들어오면서 상장 당일에만 미친 막 급등 나오고 며칠 이렇게 하다가 곧바로 이렇게 공모가 아래까지 허우적대는 그런 종목들 이 너무나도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은 어때요? 지금 딱 정말 너무나도 모범적인 이런 모습 보여주다가 드디어 드디어 이 로봇이라는 섹터가 자, 휴머노이드라는 어, 좀 더 구체화된 자, 이런 테마를 달면서 일제히 상승하는데 우리 이 하이젠 알앤엠도 이런 신고가 랠리까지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수급적으로 그리고 이런 차트에 담긴 기술적으로 이렇게 좋은 흐름의 글로벌 이 시황에서 최대 이슈인 로봇이라는 업황까지 정말 모든 게 삼박자가 완벽하게 부합하는 우리 어, 하이젠 엠에이. 자, 본격적으로 거래량이 터진 이런 과열 구간에 진입하기도 전에 추가 어, 그때도 진입하기가 전이다. 아직 거래량이 미친 듯이 터지면서 과열 구간까지 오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여력 정말 충분하다는 거고요. 자, 지금까지는 이미 다 알고 있었던 뭐 엘지 관련이라든지 이런 뉴스들이 이제 막 어, 로봇 관련주가 부각되면서 같이 이런 식으로 그냥 업황에 의지해서 어, 이런 상승이 주가가 올라왔다면, 자, 이제는 진짜 막 이런 데서 미친 듯한 거래량 막 터지면서 어, 과열 구간으로 딱 올라갈 때 그때 터트릴 호재 하나가 있고, 자, 그 전에 이런 단기 급등에 따른 자, 흔들기 좀 나올 텐데, 그래서 주주님들, 자, 지금부터 중요한 건 앞으로 나올 이런 흔들기라든지 뭐 간보기 그런 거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정확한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맞춤 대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이 정확한 이 종목에 대한 매수가 그리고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자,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해왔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 딱 중요한 부분 네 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영상에서 이 내용을 직접 공개해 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 놓을게요. 자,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종목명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이 파일 전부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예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남겨주셨다고 제가 뭐 따로 직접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자, 이 파일 정말 꼭 확인해 보시고요. 어, 지금 여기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딱 매집해온 세력들, 자, 이런 매수 흔적, 매집의 흔적들 하나하나 뭐 거래량부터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자, 이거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습니다. 한마디로 세력 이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수하셔야 되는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전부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적혀있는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어, 마지막 그 크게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런 파동 나올 텐데, 자, 여러분 이거 터트리기 전에 이렇게 곧바로 들어올리고 끝나겠습니까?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자, 호재 터지면서 올라갈 때도 뭐 속임수 이탈이든 여러분들 뭐 개미털기든 간에 추가적으로 흔들면서 어, 나오겠죠. 자, 이런 전체적인 과정 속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주석 같은 거 하나하나 달아가지고 차트로 미리 보기 쉽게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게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자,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리면서 뭐 기계적인 손절이든 아니면 또 올라갈 때 또 쫓아갔다가 고점에서 물리는 거, 자, 이런 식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께 제가 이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이것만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리면서 거래량 터트릴 때 쓸 호재는 따로 있다. 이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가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그냥 올라간다고 좋아할 때가 아니라 추가 매수던 뭐 신규 매수던 간에 정확한 매수 매도가 그리고 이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자, 이 종목명 다 쓸 필요 없습니다. 자, 하이젠알앤엠 다 보내주셔도 되는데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뻘, 어, 빨리 편하게 받아보시라고 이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이 그냥 앞에 두 글자 하이, 자, 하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 보내주셔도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 자, 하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파일 정말 한 분도 빼놓지 않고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털리고 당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 오를 때 조금만 더 계속만 계속 조금만 더 하면서 욕심 부리다가 만족해서 팔아버렸더니 더 올라가거나 어, 정작 매도할 때 놓쳐서 이렇게 돼버리면은요, 또 고점에서 물리는 일 절대 없어야겠죠. 자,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뭐 불안해한다거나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앞으로 많은 시장에서 정말 주목되는 이슈인 만큼 어, 많은 뭐 찌라시 뉴스라든지 재탕 뉴스들 이런 거 나올 텐데, 자, 여기 오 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 내용 나올 때가 찐이다. 이 호재와 함께 큰 상승 한번 더 만들어줄 우리 하이젠알앤엠이 본격적인 출발하기 전에, 아직 출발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자, 문자 하이 지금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자, 여러분 이 종목 좀 비중 조절 잘 하시고 수익 크게 가져가시면서 말씀드린 이 단타 수익 이것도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저 부자친구의 힘숨 찜주식, 자, 종가 베팅도 꼭 참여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그리고 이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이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